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떻게 지내셨어요? 우리 사람의 이 뇌가 즐거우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건강과는 어떤 연관이 있는지 생각해 봅니다. 뇌심리 전문연구원장이신 경기대 손매남 박사의 성경은 생체 리듬의 뇌를 말한다라는 글을 빌렸습니다. 인간의 뇌는 나의 생각과 감정을 지배할 수 있는 능력은 없지만 나의 생각이나 감정과 말에 따라서 그대로 반응한답니다. 좋은 생각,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뇌는 좋은 반응을 해서 세포가 건강해질 때 몸이 건강해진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생각이나 말은 뇌가 싫어해서 육체적, 정신적 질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생각이나 말은 뇌의 스위치를 켜는 일이기 때문에 좋은 생각이나 좋은 말은 건강하게 살기 위한 지침서라고 밝혔습니다. 건강의 중요성에 대한 이런 글을 통해 도전이 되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다 건강하게 살기를 바라고 행복을 추구하잖아요. 그런데 마음대로 되나요? 삶이 결코 만만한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 직접 문제가 없으면 가족이나 친척, 지인들을 통해서도 어려움을 겪게 되는 일이 있습니다. 인생사는 서로 얽혀서 살기 때문입니다. 며칠 전 지인들과 대화를 나누는 중에 양가에 연로하신 부모님을 통해 물질적인 부담과 심적인 부담을 안고 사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87세, 88세 되시는 시부모님 두 분이 요양병원에 계시고 또 설상가상으로 친정 모친은 넘어져서 골반이 부러져서 입원도 안 하시려고 해서 집에서 수발을 하고 있다는 힘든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놓이면 그 짐을 져야 하는 본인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건강에도 손상을 입게 되지요. 자신이 힘드니까 뇌가 괴롭습니다. 뇌를 즐겁게 하는 것이 건강 비결이기 때문에 오늘 좋은 정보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인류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처절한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3일 만에 다시 사셨습니다. 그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 해답이 있습니다. 내가 지은 죄는 나 자신과 하나님께서 다 아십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대신 담당하신 것을 생각하고 그 사람을 용서해야 됩니다. 그리고 입으로 선포를 해야 합니다. 나는 내 죄를 용서한다. 예수님께서 내 죄를 용서해 준 것 같이 나도 내 죄를 용서한다. 이렇게 입으로 선포하면 뇌가 듣고 반응을 하는 것입니다. 될 때까지 해야 됩니다. 계속 선포하다 보면 용서할 마음이 생겨 용서가 되고 마음의 평안을 찾아 건강에 도움이 되지요. 저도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사용했지요. 나 같은 죄인도 용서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그 죄를 용서한다고 수없이 선포했습니다. 쉽지 않았습니다. 또 치유 프로그램을 찾아가서 맞짱 뜨기까지 했습니다. 비양심적인 접근으로 물질에 타격을 입히다 보니 너무나 괘씸하고 용서가 안 돼서 괴로웠습니다. 지금은 다 용서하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용서 못할 사람, 선포기도를 통해서 용서하고 뇌를 즐겁게 하는 것이 내가 살고 건강하게 하는 비결입니다. 뇌가 즐거우면 건강에 도움이 되고 건강은 곧 행복으로 가는 관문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뇌를 어떻게 하면 즐겁게 할 수 있을까? 이것을 제가 방법을 말씀드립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했습니다. 성경이 곧 하나님이심을 알고 믿는다면 그 말씀을 소리내서 읽고 암송을 하면 뇌에 좋은 영향이 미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습니다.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더 예리합니다. 우리 인간의 이 심령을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놀라운 능력이 하나님 말씀 안에 있습니다. 성경을 소리내서 읽고 또 더 좋은 것은 소리내서 암송을 할 때 하나님과 대면하는 시간이라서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내가 즐거워합니다. 두 번째, 범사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며 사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범사에 감사로 반응하면 뇌가 좋아합니다.
그럼 반대로 원망, 불평을 하고 악한 말을 하게 되면 뇌가 괴롭겠지요? 뇌가 괴로우면 병이 오기도 하고 있는 병 아무리 좋은 처방이 있어도 치료되기가 힘듭니다. 세 번째는 노래 부르는 것입니다. 요새 뭐 트로트가 유행이던데 트로트를 통해서도 마음 치유와 또 뇌를 즐겁게 하지만 더 좋은 것은 찬송을 부르는 것입니다. 찬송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뇌는 더 좋은 반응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찬송을 기뻐하십니다. 이사야서 43장 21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네 번째는 가장 좋은 것이 웃음입니다. 뭐 웃을 일이 있어서 웃는 것이 아니라 혼자서 거울 보고라도 웃으면 내가 즐거워하고 내가 춤을 추며 건강이 좋아집니다. 이 밖에도 뇌를 즐겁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여행이나 음악을 듣거나 자연을 감상하는 것, 사랑하는 사람과 만나서 뭐 교제를 나누는 것 등등 다양한 방법으로 뇌를 즐겁게 함으로써 육체도 정신도 또 정서적으로도 우리 모두가 건강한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뇌를 즐겁게 합시다. 뇌를 춤을 추게 합시다.